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우리는 이번 사월부터 민수기를 읽어 나갑니다. 민수기의 히브리 명칭은 베미드바르인데 이것은 광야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시내 광야로부터 가나안 땅의 경계 모압 평지에 이르는 광야에서의 사십 년을 다루는 책입니다. 또 민수기는 내용적으로 약속의 땅 정복을 위한 출발 준비, 그리고 사십여 년의 광야 생활, 약속의 땅 도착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죠. 우리가 전에 읽었던 출애굽기와 레위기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삶에 대해 알려준다면 민수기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하는 훈련에 대해 알려줍니다. 명령과 순종이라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적용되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군대입니다. 민수기는 하나님의 군대를 세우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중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은 순종했습니다. 특별히 민수기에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는 표현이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세어보니 무려 팔십 회 이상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명령과 순종의 훈련을 받고 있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모든 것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강조하는 이 글의 양식은 민수기에 자주 나타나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꾸만 나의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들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항상 귀 기울이고 그대로 순종하고 순리대로 따라가야 함을 민수기라는 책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여자와 아이들을 제외하고 남자들만 약 육십만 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민족이 이스라엘과 함께 애굽을 나왔기 때문에 모두 합치면 이백만 명 이상이 출애굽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모세와 아론, 너무나 많은 인구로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해 그 명령 지켜나갑니다. 일 장의 인구조사, 이 장의 행군 대열을 맞추는 일, 삼 장과 사 장의 사역을 분담하는 일 등 어, 그 어느 것 하나 쉬운 일은 없었죠.
그러나 그 일들은 노동이기도 했지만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모세와 아론, 이스라엘 사람들은 꼼꼼하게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사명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사명과 순종은 늘 함께 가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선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함에 이르셨죠. 지금 우리들의 삶도 하루하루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광야 생활 같기에 그들처럼 준비되어 살아가야겠습니다. 광야와 같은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선 하나님 말씀에 늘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했다면 그 이후에는 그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도움의 손길을 붙여주시도록, 필요를 채워주시도록, 은사를 주시도록 우린 늘 깨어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려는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 모두가 광야와 같은 세상 살아갈지라도 이 민수기의 말씀으로 잘 준비되어 날마다 주님께서 걸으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걷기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를 자랑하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주심을 믿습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군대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게 해주십시오. 또한 광야와 같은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눈을 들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과 순종의 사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